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 줄여서 주마티비입니다. 저희 채널은 단기 종목으로 최고의 수익을 창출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불과 이틀 전에 공개드렸던 종목 유진로봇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종목 공개하고 이 거래일 후에 바로 슈팅 나오면서 말씀드렸던 목표가를 돌파 후에 신고가까지 갱신해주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제시해드렸던 추천가는 만 삼백사십 원으로 넉넉하게 진입 구간 말씀드렸었고요. 목표가는 우선 전고점인 만 천칠백이십 원 이상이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손절가는 구천삼백 원 이하로 단기간 오 거래일 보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미 유튜브 통해 문의 남겨주셨던 분들은 별도 이 카톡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구월 사일 이 유진로봇 진입에 성공을 했고요. 차트 보시면 이 네모칸 안에 종가금액 가까이 매수를 시작을 했고요. 이 거래일 이후에 반등이 성공하면서 만 이천 원 이상에서 수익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거의 만 삼백사십 원 여러분들께 제시했던 매수가에 진입을 했고요. 오늘도 로봇주들 부각받으면서 상한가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상승했는지 상승 배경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정책 수혜 기대감과 더불어 삼성전자, 포스코 등 대기업의 산업 진출 계획 발표 등이 힘입어 로봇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꾸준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그중 유진로봇은 개별 호재가 나왔습니다. 고카트 싱가포르 수출 촉각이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전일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솔루션 전문기업 유진로봇은 엘지 유플러스와 물류 로봇 사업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가 있으며 엘지 유플러스는 서빙에 이어 물류로 로봇 사업 분야를 확대하고 물류센터 운영 자동화에 기여해 나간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엘지 유플러스는 이번 협약으로 파이브지 통신과 플랫폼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로봇 사용 환경을 구축하고 유진로봇은 고품질 물류 로봇과 시장 내 사업 운영 노하우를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양사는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한 고객 부담을 낮출 수 있도록 구독형 상품 출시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엘지유플러스는 물류 로봇 사업은 기존 스마트 팩토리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통신망을 공급해 실질적인 물류 자동화를 구현하고 로봇 관제 플랫폼을 개발 공급해 사용 편의성을 높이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중 유진로봇은 쓰리디 라이다 센서부터 자율주행, 기능 안전 컨트롤러, 표준 및 커스텀 플랫폼, 시스템 통합 등 자율주행 로봇 관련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유진로봇은 로봇 테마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테마까지 묶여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두 개가 합쳐지게 된다면 상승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유진로봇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는 최대 오백 킬로그램 중량까지 운반이 가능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국내 물류 로봇 최초이자 세계 세 번째로 로봇 안전 표준 인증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 외에도 독일, 슬로베니아 등을 비롯해 세계 육 개국에 수출했고, 이번 삼 분기 중 싱가포르에도 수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유진로봇 직접 매매한 수익 인증 내역입니다. 십육 퍼센트, 이 거래일 만에 십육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총 다 합해서 거의 삼백만 원 가까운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계좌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말씀드렸다시피 단기간 최고의 수익을 창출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유진로봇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다음 종목 공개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전에 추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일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마티비였습니다.